왜 나를 찾죠?
<laughs> 미안, 습관.
어, 우리 오늘 싸
오믈렛이랑 오늘의 스프 먹으면 안 돼?
먹자.
이거랑
에그 토스트.
이거 아보카도 에그 토스트.
아보카도.
음, 진짜 맛있어. 비주얼 미쳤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이거지, 이거지.
오늘의 스- 오, 냄새 확 난다.
어.
어디 한번 봐봐.
음. 오.
딱 블로그 같네요.
나름 잘 찍었다고요. 골, 블리니, 블리니.
블린이? 아, 블린이라고. 저는 유린이요.
아직.
<laughs>
이거 봐.
그래, 낱개로 하나하나 먹자. 빵 한 조각, 아보카도 한 조각.
어, 좋아.
텀블러에 가지고 다니고 싶어.
난 이걸 먹을게.
아니, 안에 초당 옥수수가 씹.
음.
어, 치즈, 치즈 한 장. 안에 치즈 있어. 야, 이거, 이거 보니까 우영우 생각나.
어, 뭐 이런 돌아가고.
<laughs> 우 to the 영 to the 우. 동 to the 그 to the 라미.
아니지. 아니지.
신 to the 신 to the 연 to the 수.
신은 수연이거든? 연수 아니거든? <laughs> 죄송한데?
<laughs> 미안해.
내가 양을 붙였으면 몰라. 어?
<laughs> 아니, 이게 은근 어렵다? 신, 신수연, 신 to the 수 to the 연.
신 to the 수 to the 연.
아니, 말도 안 돼.
오 to the 현 to the 서.
신 to the 연 아닌데? 신. <laughs> <laughs>
그래서
우리 여기서 하루 묵기로 했잖아.
어, 맞아.
안 되는 거야.
오케이, 마이산.
아니, 저희 아까 대기 안 했거든요?
와, 진짜.
웨이팅 무슨 일이죠?
너 어제 액땜해서
그런가 봐.
오늘은 약간 행운만 갖다 주는.
그런가 봐. 우리가 입실했던 호텔. 이 그림에 빠져가지고 샀어요. 파일이랑 스티커. 스티커도 이거 들어있는 걸로.
없겠띠?
여긴 카페 상주견이 있어요.
가볼까? 레몬 아니면 초코?
초코 먹자.
초코 먹을까? 이거 먹을까?
어. 달콩이 똥 모양 빵 하나랑 이거 뭐더라? 이거 시켰어요. 페스츄리.
야, 현서야, 이거 봐봐.
빵. 어?
아, 이거 봐봐. 잠깐만.
짠, 편지야. 생일 편지야. 내가 오랜만에 아날로그로 썼어.
아, 진짜? 야, 스티커 겁나 귀엽다. 고맙습니다. 집 가서 읽을게. 이거 맞냐?
나 너 거. 너 거가 뭐였더라? 수지살몬.
수, 수, 어, 이거 이거.
그거. 어때, 나?
이게 뭔가 냄새가 덜 나는 것 같아, 핸드크림보다.
아, 그래?
아닌가? 내가 내.
오. 이벤트로 커피 받았어.
머리 아파. 김밥에 라면 먹고 싶어요. <laughs> 김밥에 라면 주세요.
저희 이제 김밥에 라면 먹으러 갑니다. <laughs> 밥 먹어야 되겠어. 속이 너무 메스꺼워가지고 커피만 계속 먹으니까.